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쇠목골 서재 김진홍입니다. 지난번에 이어 김구 선생의 글 한 편 더 소개하고 싶습니다. 지금 읽는 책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반드시 읽어야 할 책입니다. 더욱이나 젊은이들이라면 필독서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역사교육, 국어교육에 위대한 선배들의 이런 글을 읽히지 않는 점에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중고등학교 교과서, 대학의 교과서가 되어서 반드시 읽게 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우리나라, 김구 선생이 친히 쓴 글입니다. 백범일지, 백범 선생의 자서전이 백범일지입니다. 백범일지 뒷부분에 나는 이러한 나라를 원한다, 그런 글을 친히 적었습니다. 제목이 내가 원하는 우리나라. 참 읽을수록 가슴에 닿는 글입니다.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옳은 말입니다. 저는 직책상 세계 여행을 많이 했습니다. 5대양 6대주 안 가본 나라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전국이 정원과 같습니다. 가는 곳마다 정말 아름다운 정원 같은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해외를 많이 다닐수록 참 우리나라가 산천이 아름답다. 그런 걸 새삼스럽게 느낍니다. 다시 읽습니다. 가장 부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아니다. 내가 남의 침략에 가슴이 아팠으니 내 나라가 남을 침략하는 것을 원치 아니한다. 우리의 부력은 경제력을 말합니다. 부할 부자. 우리의 부력은 우리의 생활을 풍족히 할 만하고, 우리의 강력은 국방력을 말합니다. 남의 침략을 막을 만하면 족하다. 오직 한없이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김구 선생은 요즘 말로 가방이 짧은 사람입니다. 학력이 별로 없습니다. 어릴 때 서당에 좀 다닌 것 외에는 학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하셨을까? 역시 큰 그릇입니다. 경제력, 군사력이 아니다. 문화의 힘, 이걸 자랑하고 싶다. 그 얘기입니다. 문화의 힘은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하고 나아가서 남에게 행복을 주겠기 때문이다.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경제력이 아닙니다. 국방력이 아닙니다. 건전한 문화입니다. 고상한 문화가 국민들로 하여금 행복을 누리게 합니다. 문화의 힘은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하고 나아가서 남에게 행복을 주겠기 때문이다. 지금 인류에게 부족한 것은 무력도 아니요 경제력도 아니다. 자연과학의 힘은 아무리 많아도 좋으나 인류 전체로 보면 현재 자연과학만 가지고도 편안히 살아가기에 넉넉할 것이다. 인류가 현재 불행한 근본 이유는 인의가 부족하고 자비가 부족하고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인의, 자비, 사랑 이 모든 것을 문화의 범주 속에 넣고 있습니다. 이 마음만 발달이 되면 현재 물질력으로 20억이 다 편안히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인류의 이 정신을 배양하는 것은 오직 문화이다. 전 세계 인구 그 당시는 20억을 잡았습니다. 지금은 60, 70억 되겠지요? 20억 인구가 함께 행복할 수 있는 것은 문화의 힘이다. 탁월한 식견입니다. 인류의 정신을 배양하는 것은 오직 문화다. 나는 우리나라가 남의 것을 모방하는 나라가 되지 말고 이러한 높은 새로운 문화의 근원이 되고 목표가 되고 모범이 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진정한 세계의 평화가 우리나라에서 한반도로 말미암아 세계에 실현되기를 원한다. 홍익인간이라는 우리 국조 단군의 이상이 이것이라고 믿는다. 참 좋은 글입니다. 정치학 박사, 경제학 박사가 돼서 어려운 말을 쓴 게 아닙니다. 그 호가 백범, 가장 평범한 사람이라고 백범이라고 지었듯이 평범한 말 속에 우리나라와 국민이 나아갈 방향을 분명히 제시합니다. 해가 바뀌고 지도자들이 바뀌고 세대가 바뀔수록 그 당시에 큰 어른들, 김구 선생 같은, 이승만 박사 같은, 안창호 선생 같은, 조만식 어른 같은 이런 큰 인물들이 더욱 그리워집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을 가라앉히고 우리 선배들의 생각, 선배들의 기도, 그 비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